여기 정도. 어, 맞아. 여기도. 어, 옆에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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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있네. 여기, 여기. 응. 여기도 있네. 여기.
엄마. 엄마.
여기 있네, 여기.
엄마. 엄마. 엄마 이봐요, 이거.
응.
엄마 이봐요.
엄마 하고 있지. 이거 봐봐. 엄마 너무 잘하지. 우와. 이야. 다 했다, 엄마는.
이것도
여기, 여기. 어. 움직였다.
엄마도 이거 이봐요. 아, 선생님 만들 거야. 선생님가 만들 거야. 선생님.